야! 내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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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 이거? 아니! 어디까지 날아가나 봐야겠다 이거. 닐빌드. <laughs> 야! 진짜 저기는 처음 박아보네, 씨. 어? 씨발! 이제 게, 다른 게임들도 많이 접하면서 그렇게 나가는 게 어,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카트를 놓으면 안 된대, 나는. <laughs> 카트를 놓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. 아, 그리고 저는 카트를 다시 한번 일으켜보자. 이대로 카트라이더가 가다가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나와도 초반에만 반짝하다가 왠지 망필이니까 지금부터 탄탄히 다져놔야 드리프트 넘어가서도 그게 이어지지. 지금 씨 존망 게임만 막 이발 사람들이 막 이러고 있는데, 근데 그런 건 있어요. 나는 솔직히 다른 유튜버들하고 스트리머분들이 이제 카트라이더를 하잖아. 그러면 막 존망게임 존망게임 하잖아요. 근데 나는 솔직히 그거 그런 거 들을 때마다 안타까워. 그래도 우리를 밥 먹여주고 우리의 어떻게 보면은 가장 주요한 수익을 갖다주고 방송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원동력의 게임인데, 뭐 다 뭐 유튜버 스트리머마다 막 존망게임 개망게임 막 그러고 있으니까. 근데 그렇게 하면은 시청자분들도 더 사기가 떨어질 것 같고 약간 막 내, 내 생각엔 그렇거든. 여러분들이 방, 제 방송 시청하면서 제가 아이 존망게임 아 개망게임 이런 소리를 거의 못 들어봤을걸? 아 비정상은 진짜 어이가 없는 거고, 아 이게 말이 되나는 맞잖아. 그건 갓게임이 일어나는 거고 <laughs> 이게 말이 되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봐도 말이 안 되는 장면들이 나오니까 하는 말이고. 그래서 나는 솔직히 카트 스트리머 분들이 많이 남아있지도 않고 계속 존망게임 존망게임 뭐 개망게임 개망게임 하다 보면은 시청자분들도 같이 사기가 떨어지지 않을까, 그러면서 인기가 더 떨어지지 않을까 막 생각은 들어요. 스트리머 유튜버 분들이 재밌게 게임을 플레이해야 시청자분들도 재밌게 그걸 보고 또 카트하는 마음이 생기고 이러는 거니까. 근데 비정상 나오는 거 존망게임.
어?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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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따따따따따. 아, 공부한 가서 하면 되잖아. 혹시 운하 가능? 그럼 죄송하지만 운하 한 판만 부탁드립니다. 여기는 왜 다 프로토만 타고 있냐? 아, 아, 말하고 말하고 바로 생각, 말하고 바로 생각났어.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지 않아요? 자, 개인전으로 파드릴까요? 팀전으로 파드릴까요? 팀전? 오케이. 업데이트 중이라고요? 그럼 나 화장실 좀. 뭐야 이거? 야, 야, 저 새끼 미스틱 탈락. 저 악질, 야, 저 악질, 악질. 저 정도면 악질. 저는 둘이 사고 나겠다.
Vong Shay, Vong Shay, Vong Shay, Vong Shay, Vong Shay,
야! 이게 카트야!
Vong Shay, Vong Shay.
어!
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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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
또 시작이야! 또 시작이야!
J.
<laughs> 와, 대단합니다. 야, 대단해요, 대단해요. 얘들아, 그냥 주행으로 가, 주행으로. 너희들도 주행 연습해야지. 너희들 이러다가 공망 달릴 때도 막 습관적으로 막 막자한다, 너네 이러다가. 야, 빡종이란 정의가 어디 나와 있어? 잠깐만, 얘들아, 잠깐만, 타임. 설마 빡종. <laughs> 아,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이 있구나. 아, 빡종. 빡쳐서 종료. 빡종은 누가 변형시킨 것 같네요. 저는 동호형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정확합니다. 아, 뭔가 뭔가 빡종 많이 나오네. 제발 조현준, 제발 조현준, 제발 조현준, 제발 조현준.
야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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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베.
꺼져!